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한, 어, 여인이 값진 옥합을, 향유 옥합을 가지고 와서, 어, 예수님 앞에 깨트리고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붓는 사건입니다. 어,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기 전에 두 부류의 사람이 대조를 이루며 본문에 등장합니다. 한 부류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추악한 음모와 배신의 계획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또 하지, 하지만 또 한 부류는 오로지 예수님만을 위해 아름다운 헌신과 사랑의 향유를 부어 아름다운 낭비를 하는 이름 없는 한 여인의 모습입니다. 어, 일 절, 이 절에 보면, 어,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역을 통해, 어, 예수님을 눈에 가시처럼 그렇게 생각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당시 종교, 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예수님을 죽이기로, 어, 흉계를 꾸미게 됩니다. 어, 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이유는, 어, 제사장들과, 어, 서기관들이, 어, 예수님의 영향력이 자기들을 능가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예수님의 그 영향력 앞에 뭔가 위협감을 느끼고 있었고 두려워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여 없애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명절에는, 어, 보는 사람들의 이목이 많기 때문에 민란이 날 것을 염려해서 그 기간에는 하지 말자고 서로 의논을 합니다. 오로지 자기의 자리와 사람들의 눈만 살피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런, 어, 원수들입니다. 혹 내 마음속에 혹 이런, 어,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 같은 이런 마음이 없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길 원합니다. 내 주위에 무고한 사람에 대한 이유 없는 학대가 있지 않는지 우리는 서로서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무고한 사람을, 어, 해롭게 하는데 머리를 맞대고 있는 일이 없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일을 하지 말아야 하고 그런 자리에 있다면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어, 시편 일 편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악인의 길에 있어서, 길에서는 어떻게든 빨리 그 자리에서 벗어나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 있는, 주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이하에서 예수님께서 어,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인이 매우 값진 향유를 가져와 예수님의 머리에 어, 붓게 됩니다. 이 향유는 이 여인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내용이었습니다. 값도 굉장히 비싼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제자들과 예수님은 어, 각각 다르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운운하면서 이 여인의 헌신을 깎아내리고 책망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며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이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여인을 책망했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행동이 생각 없는 어리석은 행동이라 그렇게 책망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동을 다르게 평가하셨습니다. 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의 눈에 보이, 비치는 모습은 생각 없는 행동이었는데, 예수, 제자들 눈에 생각 없는 행동이 여겨졌던 이 여인의, 행, 여인의 헌신이 예수님의 눈에는 좋은 일로 여겨졌다라는 겁니다. 어떤 좋은 일인가 하면 팔 절에 보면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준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미리 준비하는 정말 역사의 길이 남을 아름다운 헌신이었다는 겁니다. 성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도 준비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던 제자들도 전혀 생각지 못했던 그런 준비를 이름 없는 한 여인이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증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헌신을 칭찬하시면서 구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념, 기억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점에서 이 여인의 헌신은 온 세상에 자랑할 만한 아름다운 헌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헌신의 주인공을 제자들은 그러면 왜 생각 없는 행동을 하는 어리석은 여인으로 폄하하며 책망했을까요? 그것은 주님보다 향유라고 하는, 값진 향유라고 하는 재물에 대한 욕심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주님보다 재물에 대한, 돈에 대한 욕심이 더 크게 우리의 마음을 자리 잡으면 주님이 보고 평가하시는 것처럼 평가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의 아름다운 헌신을 폄하하거나 가볍게 평가해버리는 그런 실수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주님보다 돈에 대한 욕심이 더 컸던 가룟 유다는 결국 예수님을 넘겨주려고 직접 대제사장을 찾아가게 됩니다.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가 예수님을 위해서 허비될 때 이걸 낭비라고 말했던 가룟 유다는 은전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기게 됩니다. 이 점은 가룟 유다가 얼마나 돈에 집착한 사람이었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 주님을 배반하는 가룟 유다처럼 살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을 누구보다 더 사랑하는 그런 이 여인처럼 믿음으로 살게 되면, 주님을 누구보다 더 사랑하는 이 여인처럼 믿음으로 사랑하게, 믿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되면 주님을 위해서 미리 준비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악한 일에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님을 더 사랑함으로 주님을 위한 아름다운 헌신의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돈 몇 푼의 욕심 때문에 주님을 팔아버리고 믿음을 저버리는 삶이 아니라 돈보다도 나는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로 원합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도 결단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 아버지여 돈 때문에 주님을 팔고 배신하는 가룟 유다처럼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을 위하여서 아름다운 헌신하는 여인의 삶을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인정하시며 주님이 칭찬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